안녕하세요. 오늘은 와류 연료절감기 개발하시는 분이나 또 판매하시는 분, 또 사용하시는 소비자 모든 분들은 와류 연료절감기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검토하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막연하게 흡기 센서에 영향을 준다거나 산소 센서에 영향을 준다거나 이렇게 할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연료 분사량이 증가하느냐 증가하지 않느냐, 또 공기와 연료 혼합비 이 비율이 이론 공연비에 가깝게 추정하면서 ECU에서 제어를 할 수 있느냐, 이 전체적인 부분을 보셔야 합니다. 그러면 자, 흡기 센서 있죠? Airflow 센서가 있습니다. Airflow 센서에 영향을 줄 때 공기량이 적게 들어왔는데 많이 들어온 거로 하면 연료 분사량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출력이 증가하죠. 그리고 산소 센서에서 똑같은 배기량이 나오는데 배기구를 막아버리면 농후한 연소가 되기 때문에 연료 분사량을 줄입니다. 이런 메커니즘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주행을 할 때 이론 공연비에 가깝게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예요. 그럼 운전자가 운전하기에 따라서 이론 공연비 범위를 완전히 벗어난 상태에서 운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운전을 잘하면 이론 공연비에 추정할 수가 있죠. 그러면 자, ECU에서는 어떻게 흡기 센서 값, 산소 센서 값 반영을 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흡기 센서는 운전자가 throttle device에서 움직여주는 대로 즉각적으로 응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빠른 시간에 응답하기 때문에 흡기 센서에 와류기를 부착을 했다 하면 오히려 산소 센서 쪽에 영향을 주는 것보다 효과가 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센서 값에 영향을 미친다 하면 흡기 센서보다 산소 센서, 그러니까 배기 센서죠. 배기 센서에 영향을 주는 것이 조금 더 낫습니다. 뭐 어차피 장난치는 거라 그러면 흡기 센서보다 배기 센서 쪽에 영향을 주는 것이 오히려 낫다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러냐 이거예요. 흡기 센서 값은 즉각적인 대응을 합니다. 그런데 산소 센서는 즉각적인 대응을 하지 않아요.
만약에 흡기 센서에서 들어오는 신호값 1이다 하면 ECU에서는 바로 1, 100이다 하면 바로 100 이렇게 접근을 합니다. 그런데 산소 센서에서 데이터 들어오는 거, 산소 센서에서 1이 들어온다면 ECU는 1, 그런데 산소 센서에서 100이다 하면 ECU에는 2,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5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 산소 센서에서 다시 5까지 올라갔는데 1이다 하면 1로 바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4, 3, 2, 1 이런 식으로 단계를 거친다는 거예요. 그런데 airflow 센서는 적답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운전자 액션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값을 실시간으로 빠른 속도로 반영하기 때문에 흡기 센서에 와류기를 부착한다 하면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없어요. 근데 효과를 좀 더 보고자 한다면 운전자가 액션을 열 때 가속 페달을 밟지 않습니까? 밟을 때 리얼하게 움직이지 않는 산소 센서 값에 영향을 주는 방향으로 하는 게 낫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와류기를 부착하면 흡기든 배기든 부착을 하지 않습니까? 부착을 하고 나면 차가 잘 나간다, 출력이 증가됐다, 뭐 이런 소리를 합니다. 자, 연료 분사량을 늘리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는다 했을 때 연료 분사량을 더 증량시키는 방법은 흡기 센서 값을 변조하거나 산소 센서 값을 변조하는 방법입니다. 자, 연료 분사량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흡기 센서의 기준으로 봤을 때 공기가 100이 들어오면 110이 들어왔다고 ECU에다가 거짓 정보를 줘야 됩니다. 그러면 ECU는 110이 들어왔다는 전제하에서 연료 분사량을 10% 증량을 한다 이거예요. 그러면 공연비는 안 맞지만 출력은 증가하겠죠. 또 흡기 센서 말고 산소 센서 값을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자, 산소 센서 값을 희박연소라고 데이터 값을 줄 수 있는 조건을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공연비가 안 맞기 때문에 ECU에는 연료 분사량을 증량합니다. 그럼 출력이 올라가겠죠. 둘 중 하나만 해도 되고 둘을 한꺼번에 해도 되는데, 흡기 센서 값을 OData를 줄 것이냐, 산소 센서 값을 OData 값을 줄 것이냐.
이 센서값 오데이터를 주는 방법이 두 개 중에 어느 게 유리할 거냐 이거예요. 자, 산소 센서는 느립니다. 흡기 센서는 빠릅니다. 그러면 느리게 작동하는 부분, 그 부분을 건드는 게 낫죠. 그래서 산소 센서 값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배기 와류기를 설치하는 것이 유리하죠. 출력 증가 당연히 됩니다. 왜냐? 연료 분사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료 분사량이 늘어나지 않는데 출력이 증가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자, 배기 와류기를 만든다 했을 때 조금 과학적으로 좀 하세요. 흡기 쪽에 바람개비 달아가지고 바람개비가 빨리 도니 늦게 도니 효과가 있니 없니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어차피 흡기 센서 쪽에 영향을 주든 배기 센서 쪽에 영향을 주든 연료 분사량을 정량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운전자가 조금 둔하더라도 산소 센서 쪽에 영향을 주게 만들면 출력이 향상되고, 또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 연료 분사량이 정량되어 있기 때문에 연료 차단 조건만 아니면 더 밀어붙입니다. 그래서 발을 떼면 잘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산소 센서 값을 희방연소 조건으로 오인하게 만들 수 있게끔 와류기를 설치하면 조금 도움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조건을 갖췄다 하더라도 문제는 뭐냐면, 운전자가 이렇게 변화된 데이터를 보고 운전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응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눈으로 보고, 아, 연료 분사량이 5%다 10% 더 정량돼서 분사를 하고 있구나. 이슈에서 학습하는 시간은 얼마 정도 걸리는구나. 그러면 내가 운전 패턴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까지 알아야 된다는 거죠. 변화를 줬으면 그 변화가 짐작으로 확인하고 운전할 것이 아니고, 변화를 주고 난 다음에는 운전자가 그 변화량을 확인하고 어떻게 운전하는 것이 더 유리한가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데이터들, 변화된 데이터, 연료 분사하는 조건, 이런 데이터를 보지 않고 막무가내 하면 도움을 못 받습니다. 자, 그러면 흡기 센서든 산소 센서든 영향을 미쳤을 때 연비가 잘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가속 페달을 10% 밟았는데 20% 밟은 거로 오인을 하고 ECU에서는 연료 분사량을 정량합니다. 당연히 차가 잘 나가겠죠. 발을 떼도 슬슬 나가겠죠. 그러면 그런 조건일 때 연료 분사 파형을 보고 내가 어떻게 운전하느냐에 따라서 연비를 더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더 까먹을 수도 있습니다. 해서 와류 연료절감기를 검토한다, 개발한다, 구매한다, 판매한다 하시면 와류기 과학적으로 이해해야 됩니다. 자, 흡기 센서, 산소 센서 어떤 부분에 영향을 줄 것이냐, 그 영향을 줬을 때 연료 분사량이 정량하게 되는데, 또 아니면 희방연소 쪽으로 만들어서 연료 분사량이 감소하게 되는데, 그러면 출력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런 조합을 어떻게 맞출 거냐 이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점쟁이 같이 만들어 놨다, 뭐 상상으로 만들어 놨다. 과학은 상상이 아니에요. 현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볼 수 있고, 보고 변화된 값을 보고 운전자가 스스로 가장 효율롭게 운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무작정 아닙니다. 과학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쉽게 생각해서 흡기 센서, 산소 센서 이 두 가지를 놓고 값을 변조시켰을 때 이 전기적인 신호가 모듈을 설치해서 변화를 주는 방법도 있지만 와류기를 어느 위치에 두냐에 따라서 어떤 형태를 가졌느냐에 따라서 센서 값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ECU는 흡기 센서든 산소 센서든 데이터를 받아서 이론 공연비에 가깝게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보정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보정하는 거 뭡니까? 결과적으로 이 모든 것은 연료 분사량으로 결정된다 이거예요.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공기량, 연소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배기로 나갈 때 이론 공연비에 가급적이면 가깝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연료 분사량을 보면 결과적으로 최종 결과물을 보고 운전자가 액션을 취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종합적으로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출력 증가됐다, 막연히 좋다 이거 아니에요. 내가 똑같이 밟았는데 차가 잘 나간다. 연료 분사량을 흡기 센서나 산소 센서에 영향을 미쳤을 때 내가 10% 밟았는데 20% 밟은 연료량이 분사된다 이거예요. 그럼 차가 잘 나가죠. 아시겠어요? 그리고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 살짝 밟고 있는 효과를 냅니다. 그래서 차가 잘 나갑니다. 이런 부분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변화된 데이터, 연료 분사되는 데이터를 보고 운전자가 적절하게 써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뭐 장착 전이나 장착 후나 운전자가 조금 판단을 하고 쓰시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흡기 센서 쪽 건드리는 것보다 산소 센서 쪽 건드리는 쪽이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와류기를 구매하시는 분, 이런 부분 종합적으로 판단하시고 출력 증가됐다고 마냥 좋다고 하지 마세요. 연료 분사량 증가 없이 출력 증가 쉽지가 않습니다. 해서 뭐 배기구에서 물 나온다, 그래서 출력이 증가됐다, 완전 연소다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실질적으로 연료 분사량이 증가하고 또 온도 차이, 그로 인해서 결로 현상이 생겼을 때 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해서 이런 부분 전체적으로 검토하시고 합리적인 대안, 와류기를 달든 순정이든 어쨌든 간에 자기 운전 습관이 가장 중요하다. 자기 운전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무용지물이 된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